드디어 종강했지롱 나는.
아, 유튜브용.
응. 소짜리도 엄청 많이 주지. 늦어 늦어.
되게 신기한 맛인데 맛있네.
응, 되게 특이해. 음. 그리고 이게 닭, 완전 닭다리살.
음.
이거 진짜 죽음이야, 얘들아.
음.
음. 이렇게 고명을 견져가지고.
음.
맛있지? 음. 아이씨. 주연아 즐거워? 행복해? 행복해? 맛깔지다 맛깔져. 음.
이래서 핸드폰을
예쁘네? 브이로그에 들어간다 얘들아.
안녕.
근데 저런 거 진짜 저렇게 먹으면 맛있는데.
저거 뭔데?
한과 한과.
한과 안 좋아해.
야, 너 근데 가끔 먹으면 맛있다?
아, 그건 맞는데.
응. 콩가루를 뭉쳐서 먹어.
어?
근데 그거 되게 맛있어.
어? 모르겠어.
안 먹어봤어?
와, 까란다.
진짜 맛있는데.
모르겠어.
근데 우리 학교에서만 했던 것 같아.
나도 같은 학교였는데.
아니, 너 전학 왔잖아.
너도 나랑 같은 학교였는데?
안 쳐. 넌 나랑 같은 학교 아니었잖아. 뭐야, 족보가 개족보야.
중학교 일 학년 때? 기억이 안 나.
얘는 그때 그 학교 폭력 그런 걸로 끌려다니라 바빴어.
맞아, 나는 너무 그때 일이 너무 많았어서.
응.
학교 폭력?
우리 선배들한테 끌려다니고 장난 아니었잖아.
아.
화폭이가 화폭이.
제일 재밌는 에피소드에서 빠졌긴 했지만 나 나름대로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어.
음! 안녕 봐라. 난 어떤 누구를 만나도 그 얘기는 꼭 해줄 거야. 내 친구라면 진짜로.
근데 말은 잘 못하는데 그 얘기는 진짜 잘 얘기할 수 있어.
아, 왜냐면 얘기 자체가 너무 맛깔죠.
그니까.
안녕 보라? 어머 기집 선생님 뭐라는지 알아요? 장미꽃이래요 저희한테. 장미꽃에 말하는 척 저희한테 인사를 하는 거예요 반말로. 맙소사.
잘 지내냐? 아니, 재밌었어.
재밌게 했어. 솔직히 그 전엔 좀 무서운 사건들 많았잖아.
어, 맞아.
걔는 진짜 비웃겼어.
그 언니 이름은 뭐였지?
왜?
기억.
하루 지랄했어?
난 그 언니, 어, 어,
어, 완전 치와와. 완전 치와와. 이렇게 맨날 이러고 있어.
맞아. 이렇게.
아, 저 약간 근데 어딘가 어긋나 있어.
너네가 그러고 쳐다봤어?
아니, 걔네가 우리를 그렇게 쳐다봤다고.
그래서 우리, 나도 그냥 이렇게, 우리 이렇게 쳐다봤지.
우리는
근데 그때 나도 왜 그랬나 몰라.
왜 그랬어?
우리도 그러고 싶지 않았어.
뭐야? 언제 산 거야?
그거 생일날 먹은 거 좋아서 갖다 왔어.
아, 어.
그것도 병 이쁘지? 어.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자야 돼. 이렇게 자면은 봐봐? 한 칸씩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굳이?
괜찮지?
그냥 이렇게 자면 되잖아.
세 명 아니 아니. 세, 여기 자면 힘들어.
아, 그래.
아마 허리 아플 거야.
좋은 생각.
자. 자, 넌 처음이니까 이거 줄게.
오, 영미.
맛있겠다. 어, 뭐 먼저 먹을래?
이거 먼저. 아, 로제 먼저 먹을까?
그래. 와, 개레전드.
불라, 불라.
개레전드 뿌른 라면.
불라, 불라.
아니, 누가 이 거기까지 걸어가자. 아니, 너무, 너무 많이 먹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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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자. 안녕하세요. 오늘 크리스마스고요.
완전 산타 거리네요.
아, 오늘 컨셉 산타지 당연히. 귀엽. 하나 이거 뭐야?
아, 이거 정말 지옥의 물이야.
애사비랑께 apple cider vinegar.
안녕하세요.
여기서 찍어야 돼. 딱 여기. 저기.